대장동 항소 포기, 진짜 외압은 누구였나? 여러분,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외압 의혹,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어둡고 더 수상해지고 있습니다. 대체 왜일까요? 그리고 왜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을까요? 오늘 자유통일당이 말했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 외압 의혹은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떨어지고 있다. 왜냐고요? 당시 노만석 대행이 항소를 포기한 결정 뒤에는 법무부 장관 정성호, 그리고 지시를 받은 이진수 차관, 이들이 전화를 여러 차례 걸어 항소 포기를 압박했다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 사건은 정말 단순한 법률 판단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정치적 필요가 더 우선이었을까요? 대장동 일 심 재판부는 사십칠 점 삼억 뇌물만 인정, 백십이 점 팔억 배임은 확정적 판단조차 회피. 즉 성남시와 국민의 손해를 막으려면 당연히 항소가 필요했던 상황. 그런데 그 항소를 왜, 누가 어떤 이유로 서둘러 포기했을까요? 자유통일당은 말합니다. 지금 이 사태에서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곳은 법무부도 검찰도 아니다. 오직 특검뿐이다. 그리고 더 직설적으로 묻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당사자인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재명 대통령은 야당 대표 시절 윤석열 정부를 향해 이렇게 말했죠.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바로 범인이다. 그렇다면 지금 그 말을 그대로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대장동 사건은 이미 오래된 사건이 아닙니다. 여전히 미완의 진실, 미해결의 의혹, 그리고 사라지지 않는 피해자들이 있는 사건입니다. 특검을 피한다면 정말로 누가 범인이 되는 것일까요? 국민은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더 이상 피할 수 없습니다.